자, 코로나 때문에 학원도 못 오고 학교도 못 가고 심심하고 이럴 때일수록 자습할 시간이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까지 부족했던 영역들을 하나씩 하나씩 체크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경제지문, 우리가 이제 겨울방학 때 많이 했었던 내용들이긴 한데 그래도 지금 학원을 많이 안 왔으니까 잊어버린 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경제지문 대표적인 지문을 하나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독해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제는 어떻게 해결을 해야 되는지 선생님이 좀 꿀팁을 줄 테니까 그 제시문 하나 띄워놓고 그런 다음에 한번 따라와서 잘 해보도록 해요. 그래서 경제지문 선생님이 여러 번 얘기했지만 모든 경제지문은 지문 구조에 있어서 전개 방식이 거의 동일해요. 이게 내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지문 구조는 단순할 수밖에 없어. 왜냐하면 지문 구조도 어렵고 내용도 어려우면 독해하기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일단 경제지문에 있어서 전개 방식은 항상 세 가지 방식을 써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잘 기억하고 있어도 항상 따라하기가 쉬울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어. 그래서 아예 쌤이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지문이 이렇게 나와 있으면 지문의 맨 위에다가 정의, 예시, 인과 이렇게 세 가지 방식을 떠올려 놓고 시작을 하게 되면 위에다가 써놓고 시작하는 건 아무 문제가 없으니까 그럼 안 잊어버릴 거 아니야. 이걸 어차피 안 읽고 풀 수는 없으니까 읽을 때 일단 생소한 용어에 대한 일단 첫 번째로는 생소한 용어가 나올 거야. 근데 우리가 경제 용어를 평상시에 쓰질 않잖아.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 이런 말을 우리가 평상시에 쓸 일이 뭐가 있어. 그러니까 너가 모르는 생소한 경제 용어가 나오면 용어에 대한 개념부터 정의를 할 수밖에 없어. 그럼 개념을 정의한 부분은 당연히 어떻게 밑줄을 쳐놔야 되겠지. 무슨 뜻인지는 알고 읽어야 되니까. 그치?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용어에 대한 개념 정의는 당연히 어떻겠어? 일반적인 진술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 경제 현상이 실제로 어떻게 일어나는지 뭐를 들어줄 수밖에 없어. 구체적인 사례를 들어줄 수밖에 없어. 그러면 개념 정의가 이해가 안 되면 결국은 뭘 잘 보면 돼? 그 예시 파트를 잘 읽어보시면 아, 이게 이러한 현상을 말하는 거로구나 라고 경제 현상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가 있어요. 그런 다음 가장 중요한 건 뭐야? 세 번째지. 항상 경제 현상에서는 원인이 중요하다 그랬어? 아니면 결과가 중요하다 그랬어? 그렇지. 어? 원인이 중요한 게 아니야. 모든 경제지문에서 경제현상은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가 중요한 거야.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익이 발생을 했느냐, 혹은 결과적으로 손해가 났느냐, 그런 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따라서 그러므로 이와 같은 접속어가 나오게 되면 거긴 반드시 하나의 답이 존재한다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결과를 나타내주는 게 나오면 반드시 체크를 하고 밑줄을 쳐놓으면 이게 하나의 정답으로 존재를 할 거야.
그러니까 반드시 원인보다는 왜 그랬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 됐느냐를 잘 따라 내려가야 돼. 오케이? 그래서 한번 지문을 통해서 독해를 한번 해볼게요. 자, 우리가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아시다시피 정부가 이제 엄청난 세금을 국민들에게 재난 기본소득이라고 해서 지금 나눠줄 계획을 세우고 있어요. 당연히 그럼 정부 입장에서는 어떻게? 세금을 부과한 거를 통해서, 걷어들인 걸 통해서 나눠줄 수밖에 없는 거죠. 왜냐하면 정부가 돈을 무조건 찍어낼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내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일단은 경제 주체가 어디가 하는 건지를 잘 봐줘야 돼. 이게 정부가 하는 경제 행위인지 아니면 기업이 하는 경제 행위인지 아니면 우리 개인들이 하는 경제 행위인지를 잘 봐야 되는데, 당연히 세금과 관련된 것들은 조세를 부과하는 주체가 정부이기 때문에 정부가 어떻게 하는지를 잘 따라 들어갈 수 있어야 되겠지. 그치? 자, 지문을 보면서 한번 해결해 볼까? 자, 시작하자마자 이제 개념을 정의하는 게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럼 용어를 정의한 부분은 반드시 밑줄을 쳐줘야 돼. 정부는 조세를 부과해 재정사업을 위한 재원을 마련한다. 맞지? 그 나라에서 세금을 납부해야 되는 건 국민의 기본적인 의무니까. 그런데 조세정책의 원칙 중 하나가 공평과세, 즉 조세 부담의 공평한 분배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얼마의 조세를 부과할 건가는 매우 중요해. 억울하면 안 되거든. 예를 들면 뭐 누구는 세금 더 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 자기가 소득에 따라서 세금을 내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공평하게 과세를 하느냐가 하나의 목표가 된다는 거야. 맞지? 자, 정부는 특정 조세에 대한 납부자를 결정하게 되면 조세법을 통해 납부 의무를 지우게 됩니다. 그러나 표시하고 밑줄 쳐볼까? 그러나 실제로는 납부자의 조세 부담이 타인에게 전가되는 현상이 흔히 발생하는데 이를 뭐라고 한다? 조세 전가라고 한다라고 해서 첫 번째 경제 용어에 대한 개념 정의가 나왔어. 그치? 자, 조세 전가 현상이라고 합니다 라고 했는데 그게 알지? 이렇게 시작할 수는 없잖아. 우리가 조세 전가 현상이란 말을 처음 들었으니까 아, 조세 전가 현상이라는 게 첫 번째 문단에서 개념이 정의가 되는구나. 아, 세금 더 내고 싶은 사람은 없거든. 그래 안 그래? 그치? 내가 세금을 어느 정도 내야 되는데 그 부담을 다른 사람한테 전가시키고 싶은 거야. 예를 들면 생산자 입장에서는 그 세금을 다 내기가 아까우니까 가격을 올리는 방식을 통해서 세금을 어디로 넘기는 거야? 소비자들한테 넘기게 되는 그러한 현상 같은 게 바로 조세 전가 현상이라는 거야. 근데 처음에는 이렇게 개념을 정의해줬으니까 아, 지금부터 요 조세 전가가 핵심 화제가 되겠구나. 그럼 조세 전가에 해당하는 그 다음부터 예시를 따라 내려가야 되겠지.
두 번째 문단을 보시면 특징적인 게 항상 이 경제지문에서는 이렇게 구체적인 예시 부분을 A로 따는 경우가 많아요. 이렇게 지금 A 부분을 묶어놨지, 두 번째 문단이. 그러면 구체적인 현상으로 적용을 하겠다라는 거야. 그럼 이 부분을 잘 봐줘야 되겠지. 왜? 이 사례가 잘 이해됐는지를 가서 문제로 출제를 할 테니까. 그치? 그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을 잘 봐야 된단 말이야. 특히 경제지문에서는 무슨 문제가 나오나? 그래프 문제가 나오지. 그럼 그래프 문제는 당연히 어느 부분? 예시를 적용할 수 있는지, 그걸 가지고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지를 묻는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예시를 보면서 그래서 어떻게 됐는지 결과를 찾아내려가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잘 봐. 자, 정부가 볼펜에 자루당 100원의 물품세를 생산자에게 부과한다고 치자. 세금 부과 전에 자루당 1,500원에 100만 자루가 거래되고 있었다면 생산자는 총 1억 원의 세금을 납부해야 돼. 그치? 자, 이로 인해 손실을 입게 될 생산자는 1,500원이라는 가격에 불만을 갖게 되므로 가격을 100원 더 올리려고 하겠죠. 그러면 1,500원이 아니라 가격이 어떻게 돼? 1,600원이 되겠지. 그럼 나한테 부과된 세금 100원이 누구한테 넘어가는 현상이 생긴 거야? 소비자들이 부담하게 되는 현상이 생기는 거지. 그러면 생산자 입장에서는 자루당 100원의 세금을 낼 필요가 없어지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까지는. 자, 그러나 가격이 한없이 올라가는 건 아니다. 당연히 어때? 아, 예를 들면 문방구에 가서 엊그저께 1,500원짜리 볼펜을 사서 썼어. 근데 다 썼어. 그래서 본인 문방구에 가지고 볼펜 똑같은 거 하나 더 주세요. 그랬더니 아, 1,600원이에요. 그럼 뭐야? 내가 일주일 전에 1,500원에 샀는데 불만이 생길 수밖에 없지. 아저씨 이거 왜 이렇게 비싸요? 100원 왜 올랐어요? 당연히 소비자의 불만이 어떻게 되겠어? 밑줄 쳐봐 거기. 그러나 가격이 한없이 올라가는 것은 아니다. 야, 여기야 결과. 가격 상승으로 생산자의 불만이 누그러지지만 반대로 소비자의 불만이 증가하기 때문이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결국 따라서 그러므로 자, 여기야 여기. 오케이? 결국 밑줄 쳐. 시장의 가격 조정 과정을 통해 양측의 상반된 힘이 균형을 이루는 지점에서 가격이 결정되게 되고 1,500원에서 1,600원 사이에서 새로운 가격이 형성되겠지. 그 얘기는 뭐야? 자, 쌤이 지금 그래프를 그려볼 테니까 잘 봐. 자, X축은 판매량이야. 판매량. 자, Y축은 가격이야. 그럼 처음에 얼마의 가격이 결정이 됐었지? 1,500원이었지. 그치? 자, 지금 44번 문제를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면 좋아요. 여기 S1은 조세 부과 전의 공급 곡선이야. 맞지? 맞지? 자, 그거하고 수요 곡선이 만난 점. 이건 알지 얘들아? 공급 곡선과 수요 곡선이 만나는 지점이 가격이야. 맞지? 어? 보이지 않는 손. Invisible hand. 이건 보이는 손. 그랬을 때 공급 곡선과 수요 곡선이 처음에 조세가 부과되기 전에는 얼마였어? 1,500원에서 결정이 됐었어. 맞지? 그런데 조세 부과 후에 공급 곡선은 양측의 상반된 힘이 균형을 이루는 지점에서 어떻게? S2. 그치? 이건 조세 부과 후의 공급 곡선이야. 그러면 여기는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 생산자도 50원, 소비자도 50원. 당연히 양측의 상반된 힘이 균형을 이루는 점에서 가격을 형성하게 될 테니까 어느 정도에서? 1,550원 정도에서 가격이 형성이 되겠지. 조세 부과 후에는. 무슨 말인지 알겠지? 왜? 생산자 입장에서는 1,600원을 받고 싶겠으나 소비자 입장에서는 갑자기 100원이 올랐기 때문에 불만을 가지게 될 것이고 양측의 상반된 힘이 균형을 이루는 지점이라면 1,550원 정도에서, 즉 생산자도 50원, 소비자도 50원 해서 가격이 결정될 거라고 보는 거란 말이지. 자, 다시 지문으로 와서, 즉 생산자는 법적 납부자로서 모든 세금을 납부하겠지요. 100원에, 자루당 100원의 세금을 납부하겠지만 가격이 50원만큼 상승했기 때문에 자루당 실제 부담하는 세금은 50원만큼을 소비자에게 넘기게 되니까 줄이게 되는 거야. 반면에 소비자는 1,500원에 사던 볼펜을 1,550원에 사게 되니까 가격이 상승한 만큼 세금을 부담하는 셈이 되겠지. 이해가 됐어요? 자, 그래프를 보시면 쉽게 이해갈 수 있어. 그래프는 항상 뭘 물어본다? 결과를 물어본다. 알겠지? 조세 부과 전에는 1,500원의 가격이 형성돼 있던 게 조세 부과 후에는 생산자도 50원, 소비자도 50원에서 1,550원에 결정된다는 걸 보여준 거야. 자, 그렇다면 이걸 밑에까지 다 내려가게 되면 당연히 어떻게 되겠어? 까먹겠지. A의 예시를 확인했는지를 묻는 문제가 있으면 바로 가서 풀어줘야 된다고. 왜? 밑에까지 가면 다 잊어버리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오른쪽에 44번 문제 봅시다. A를 보기와 같이 그래프로 그렸다. 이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랬어. 자, 뭘 잘 봐야 된다? 결과를 진술한 게 맞는지 틀린지를 잘 봐줘야 돼. 맞지? 자, 1번. 조세 부과 후 소비자는 P를 자루당 가격으로 지불한다. 선생님이 아예 가르쳐줬죠? 이 P값이 얼마라고? 1,550원으로. 맞지? 여기에서 결정이 될 거야. 그치? 조세 부과 후 2번 생산자는 A를 자루당 조세액으로 납부하게 되겠지. 자, 여기 지금 그래프로 표시된 이 부분이 뭐였어요? A였어요. 여기가 얼마였어요? 1,600원이었죠. 그치? 그럼 1,500원에서 1,600원, 즉 100원만큼을 부담을 하겠지. 근데 실제로는 그 50원을 누구한테? 소비자한테 전가를 한 거야. 자, 3번.
조세를 100원에서 50원으로 줄이면 공급 곡선 S1이, 자, 거기 밑줄 쳐봐. 조세를 100원에서 50원으로 줄이면까지 끊어봐. 그게 원인이지, 원인. 여기엔 답이 없어. 결과를 확인했는지 묻는 거니까. 자, 밑줄 치고 별표 쳐. 공급 곡선 S1이 오른쪽 아래로 이동한다 그랬어. 자, 공급 곡선 S1이 뭐야? 밑에 있는 거지. 얘가 오른쪽 아래로 이동한다는 건 가격이 어떻게 된다는 거야? 1,500원 밑으로 내려간다는 얘기지. 근데 조세를 100원에서 50원으로 줄이면 생산자도 25원, 소비자도 25원, 가격이 어디서 결정돼야 돼? 1,525원에서 결정돼야 돼. 맞지? 반반씩 부담을 해야 되니까. 그렇다면 요 사이에 가격이 형성이 돼야 될 거 아니야. 1,500원하고 1,550원 사이에. 즉 P하고 1,500원 사이에니까 1,525원이니까 사실은 뭐가? 조세 부과 후 공급선인 S2가 오른쪽 아래로 이동을 해야 1,525원 정도에서 가격이 결정이 되겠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결국은 어디가 잘못된 거야? 공급곡선 S1이 오른쪽 아래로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공급곡선 S2가 아래로 이동을 해서 1,525원 정도에서 가격이 결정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야 되는 거야. 중요한 건 결국은 뭐야? 그 예시에 따른 결과를 잘못된 걸로 진술을 한 거야. 44번의 뒷부분에서. 이해하겠지? 3번에서. 오케이. 그래서 그래프가 나오면 쫄지 마. 그럼 다시 말로 물어보는 게 더 귀찮잖아. 그래프 준 다음에 이 그래프가 가격이 어디에서 결정될까요? 묻는 거기 때문에 수요와 공급 곡선이 만나는 지점에서 어느 정도에서 가격이 형성될지를 결과적으로 물어본 거야. 그러면 세금을 50원으로 줄여줬다면 1,525원에서 결정돼야 되니까 S2가 아래로 내려가줘야 되겠지. 이해하셨어? 오케이. 그래서 그 문제를 잘 해결했으면 이제 마지막에 가서 이제 인과적 진술만 잘 따라가면 돼. 자, A 다음 세 번째 문단을 봅시다. 한편 조세 전가가 한 방향으로만 발생하는 것은 아니다. 동일한 세금을 소비자에게 부과한다고 치자. 소비자는 자루당 1,500원을 생산자에 지불해야 하므로 실제로는 1,600원을 지출해야 돼. 이에 대해 소비자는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다고 앞에서 배웠지. 소비자의 불만이 시장에 반영되면 밑줄 쳐 시장의 가격 조정 기능이 작동하여 가격이 하락하게 되며 최종적으로 소비자는 가격 하락의 폭만큼 세금 부담을 덜 수 있게 되는 거지. 즉 밑줄 쳐 정부가 소비자에게 세금을 부과한다 하더라도 생산자에게 조세가 전가가 되는 거야. 양측의 균형된 지점에서 가격이 형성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지. 자, 그렇다면 양측의 실제 부담 비중은 어떻게 결정될 것인가? 이는 밑줄 쳐봐. 소비자나 생산자가 제품 가격의 변화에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따라 달라진다는 거지. 자, 예를 들어, 잘 봐야 돼. 가격 변화에도 불구하고 소비자가 구입량을 크게 바꾸지 못하는 경우, 그러니까 울며 겨자 먹기로 비싸든 싸든 간에 무조건 살 수밖에 없는 제품들을 생각해보자. 그런 경우는 어느 측에 세금을 부과하든 소비자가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하게 되겠지. 어떤 게 그럴까? 어떤 게?
비싸든 싸든 무조건 소비자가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할 수밖에 없는 물품들이 있어. 어떤 게 그래? 어? 어떤 게? 자, 지금 일반적 진술만 나와 있어. 밑줄이 어디에 있어요? 밑줄 친 기역. 소비자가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하게 되는 결과. 밑줄 친 기역에서 어떤 결과? 소비자가 세금을 더 부담을 해야 돼. 이런 케이스에 해당하는 사례가 뭐가 있을까? 아, 비싸면 안 쓸 거야. 전기, 수도, 가스. 비싸든 싸든 전기, 수도, 가스 이런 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전기 없이 어떻게 살아? 그럼 가격이 비싸면 안 쓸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소비자가 무조건 세금을 더 떠안을 수밖에 없어. 가격이 오르고 세금이 더 붙는다 하더라도. 그래서 민간 기업이 전기나 수도나 가스를 생산해서 공급하게 되면 당연히 소비자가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해야 되는 걸 알기 때문에 가격이 천정부지로 오르지. 그래서 이거는 나라에서 하는 거야. 왜냐하면 잘못하면 사람이 죽어요. 수도전기 가스는 없으면. 그래 안 그래? 그치? 자, 생산자에게 세금을 부과할 때는 가격 상승 요구가 더욱 강하게 반영되어 새로운 가격은 원래보다 훨씬 높은 수준에서 형성될 거야. 그러니까 생산자의 세금이 소비자한테 많이 전가가 되겠지. 그렇기 때문에 이건 민간 기업에 맡기지 않고 정부가 하는 거야. 어쨌든 소비자가 세금을 더 떠안을 수밖에 없는 거니까 이건 비싸도 무조건 사야 되는 것들이니까. 오케이? 됐지? 그러나 소비자에게 세금을 부과할 때는 가격 하락 요구가 잘 반영되지 않아 가격이 크게 떨어지지 않아요. 알겠죠? 자, 그로 인해 소비자가 대부분의 세금을 부담하게 되지. 한편 가격 변화에도 불구하고 생산자가 생산량을 크게 바꾸지 못하는 경우에는 누구에게 세금이 부과되든 간에 생산자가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하게 되는 결과가 나타나는 게 있지. 생산자가 세금을 더 많이 부담할 수밖에 없는 거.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을까? 어떤 게? 아니, 지금 공장에 재고가 잔뜩 쌓여 있어. 아, 그러고 있잖아. 창고 대방출, 나이키 아디다스 창고 대방출해서 90% 세일. 야, 이건 뭐 지금 패션이 유행이 바뀌어가지고 지금 90%씩 세일을 해도 지금 안 팔리는 반면에 어떻게 세금을 소비자한테 전가를 시키고 땡처리해서 파는 건데. 그래 안 그래, 그치? 이런 건 대체재가 많은 거고 이런 건 대체재가 없는 거야. 야, 나이키 아디다스밖에 없어. 옷이 얼마나 많아. 싸다고 무조건 사는 건 아니거든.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어떻게? 생산자가 세금을 더 많이 부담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떤 거? 예를 들면 뭐 창고 대방출 같은 뭐 우리가 땡처리 한다고 그러죠? 알겠지? 뭐 재고가 엄청 많아. 야, 이건 그냥 싸게라도 팔아버려야 되는 거야. 이런 경우는 생산자가 더 많은 세금을 부담할 수밖에 없는 거지. 자, 그럼 기역하고 니은을 다 읽었으니까 45번. 기역과 니은에 해당하는 사례로 가장 적절한 것은, 자, 요건 뭐다? 조금 어려운 말을 쓰자면 대체제가 없어. 이거는 대체제가 엄청 많아. 알겠어? 대체제가 없는 경우는 소비자가 세금을 더 부담할 수밖에 없어. 기업. 바나나 가격이 오르면 곧 오렌지를 구매하는 소비자. 이런 건 대체제가 있네? 안 되지. 커피 가격이 오르면 커피 구입을 쉽게 줄이는, 그 커피 대신 녹차 마실 거 아니야. 대체제가 있네. 상표와 상관없이 가장 저렴한 샴푸를 구매하는 소비자. 다 대체제가 있는 것들이야. 아까 기업은 내가 어때야 된다 그랬어? 대체할 수가 없는 것들이어야 된다 그랬어. 맞아. 자, 니은은 대체제가 엄청 많아. 사과를 오래 보관할 수 있는 시설을 소유한 농장주. 그러면 당연히 이 사람은 세금을 부담하지 않지. 미쳤냐? 오래 보관했다가 나중에 팔면 되는데. 그래 안 그래? 답 몇 번? 5번. 유행이 바뀌어 재고를 처분해야 되는 액세서리 생산자는 이 액세서리 말고 다른 대체제가 엄청 많아. 새로 유행에 나온 게 엄청 많다고. 그러니까 빨리 땡 처리해야 되는 거야. 다음 몇 번이었어? 5번을 찾았어야 되겠죠. 이해가 됐어요? 오케이, 이제 한 문제 남았습니다. 43번. 조세 전가에 대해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그랬어? 그러면 1번. 소비자나 생산자가 제품 가격의 변화에 어떤 반응을 보이냐에 따라 조세 부담 비중이 달라진다는 거야. 맞지? 자, 그래서 답은 1번을 찾았어야 되고요. 자, 보시다시피 지금 우리가 경제지문은 세 가지만 기억하면 돼. 정의, 예시, 인과. 그치? 일단 첫 번째 문단에서 무슨 용어, 어떤 경제 용어가 나오는지 일반적 제시로 확인하시고, 구체적인 사례로 적용한 거를 다른 사례로 적용할 수 있는지가 그래프 문제야. 그럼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겠어? 그 구체적인 사례 부분을 제대로 이해를 해줘야 예시로 적용을 할 수가 있겠지. 그랬을 때 뭘 봐야 된다? 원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래서 어떻게든지 그 결과를 잘 체크를 해주면, 결국 지금 문제에서 얘들아 44번 문제하고 45번 문제가 다 뭐 확인하는 문제였어? 결과 확인하는 문제였어. 이해하겠어? 그것만 잘 보시면 어려운 경제지문도 쉽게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특히 자, 이 코로나 사태가 이제 종식되면 종식되는 방향으로 갈수록 분명히 경제적인 후폭풍이 닥쳐오기 시작할 거예요. 최근에 주가도 폭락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도 하락하고 있고, 당연하죠. 사람들이 소비를 하기가 위축되니까, 소비 심리가. 그렇기 때문에 세금과 관련된 지문이라든지, 그리고 수요와 공급에 관련된 지문이라든지, 그리고 주식이나 채권과 관련된 지문, 이런 경제 현상에 대한 것들을 좀 관심 있게 지켜보시면 앞으로 모의고사나 중간고사, 기말고사 볼 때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아. 시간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그냥 놀지만 말고 평상시에 자기가 부족했던 영역들을 잘 공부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